안녕하십니까. 자동차를 미치도록 싸게 사고 싶은 남자 차싸남, 그리고 많이 버벅대는 버벅도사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할 거는 바로 그랜저 IG 이제 실시간 견적을 내려고 하는데요. 그랜저 IG가 뭐 세단 가운데서는 가장 많이 팔리는 모델이고, 뭐 SUV, 뭐 세단 통틀어서도 판매량이 언제나 1등을 놓치지 않는 그런 차량인데요. 그러나 이제 K8이 나오면서 K8이 나오면서 지금 조금 위태위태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랜저 IG를 할인을 최대 400만원 정도 받고 산다면은 K8이 나옴에도 불구하고 그랜저 IG의 매력은 여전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실제 견적서를 바탕으로 좀 할인이 들어가는 이제 그랜저 IG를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바로 5월에 그랜저의 할인 조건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앞에서 설명해 드렸지만 최대 400만원 이상 할인을 받을 수 있는데 대개는 한 200만원 정도 넘게 할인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그랜저 할인 조건 같은 경우에는 기본 조건이 있습니다. 3% 할인 들어가는 거. 그리고 이제 2.5% 저금리 할부가 들어가는데, 요게 이제 모빌리티 할부라고 해서 현대카드로 10% 이상 결제를 하면은 1.9%까지 이제 금리가 떨어지는 게 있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블루멤버스 신용카드 및 세이브오토 이용 시 30만원 플러스 20만원 캐시백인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 블루멤버스 신용카드로 일시불로 1,500만원 이상 결제를 하고, 그리고 이제 세이브오토로 이용하면 토탈 50만원의 할인 혜택을 받는데, 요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재고 할인은 이제 2%가 들어가는데, 요거는 3월 이전 생산분의 하나고요. 재고 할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정 물량이기 때문에 빨리 잡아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전시차 할인이 들어가는데, 요거는 50만 원이 들어갑니다. 요거는 2021년 4월 30일 이후 입고분이 50이고, 20만 원 같은 경우에는 4월 30일 이전 입고분이 20만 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나눠서 전시차 할인을 받을 수가 있고요. 현대카드 세이브오토 30만원 또는 50만원 할인을 받을 수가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미리 할인을 받고 이제 카드를 쓰면서 포인트를 상환하는 제도이죠. 그렇기 때문에 순수한 할인 조건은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블루멤버스 포인트 선사용이 최대 40만원인데, 요거는 현대자동차를 재구매 이상 했을 때 구매 횟수, 구매 금액에 따라서 포인트를 주는 게 있거든요. 블루멤버스 포인트, 요거를 미리 쓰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블루멤버스 포인트 선사용 같은 경우에는 재구매 이상 하신 분들에게 적용이 되는 거고요. 노후차 할인이 있는데 10년은 30만원, 15년은 50만원의 할인 혜택이 들어가고, 웰컴 해치 패밀리 같은 경우에는 2대 20, 3대 30, 4대 50만원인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직계 존비속 배우자 중에서 현대차 신차, 중고차는 안 됩니다. 신차 구매 이력이 있는 분들에게 혜택을 드리는 건데, 예를 들어서 아버지가 2대, 어머니가 1대, 그리고 이제 본인이 현대자동차 신차 구매 이력이 2대가 있다. 그러면은 본인 거는 인정 안 해줍니다. 본인 거의 구매 이력은 인정 안 해주고 부모님 것만 인정해서 3대로 해서 30만 원 혜택을 받을 수가 있고요. 200만 굿프렌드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이제 미리 한 달 전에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특정한 딜러분에게 등록을 하고 한 달이 지난 시점에서 그분에 의해서 자동차를 구매하면 혜택을 드리는 건데, 신규는 15만원, 기존은 10만원의 혜택을 드립니다. 이렇게 5월에 그랜저의 할인 조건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더 많은 자동차 견적을 보고 싶은 분들은 제 영상이 나가면은 오른쪽 하단 밑에 구독이라는 마크가 있습니다. 그걸 누르셔도 되고요. 아니면 유튜브에 가셔가지고 자동차 견적을 치시면은 차싸남이라는 제 채널이 나옵니다. 차싸남. 그리고 홍길동 구름 위에 이 닉네임을 가지신 분이 저에게 의견을 주셨습니다. 외제차는 안 해주나요? 제가 그렇기 때문에 재생 목록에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제조사별로 뭐 현대, 기아, 르노 이렇게 정리를 해놨고, 또 외제차 목록을 하나 만들었기 때문에 재생 목록에 가시면은 편안하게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나이아가라 폭포 힘을 줍니다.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네, 오늘 제가 견적을 받은 것은 2.5 가솔린을 받았는데요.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네 가지 trim이 있습니다. 프리미엄 trim, 프리미어 초이스, 익스클루시브, 그리고 최상의 trim인 캘리그래프가 있는데요. 프리미엄은 아쉬운 게 뭐냐면은 프리미엄 trim에는 통풍 시트가 없습니다. 기본으로도 들어가 있지 않고 선택 옵션으로 넣을 수 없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그랜저를 사시는 분들은 프리미엄을 선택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것 같아요. 판매량도 매우 적고, 왜냐하면 <laughs> 통풍이 없다는 거는 그랜저인데 통풍이 없다? 요거는 좀 언밸런스 하기 때문에 프리미엄 trim은 좀 인기가 없는 trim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하지만 이제 간단하게 기본 옵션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지능형 안전기술, 이제 반자율 주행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전방 차량 출발 알림, 하이 빔 보조, 차로 유지 보조가 들어가 있고요. 안전 같은 경우는 9개의 에어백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 우리 한번 쭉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외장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full LED 헤드램프, 그리고 LED 주간주행 등, LED 방향 지시등 앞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LED rear combination lamp, 그리고 LED 보조 제동 등 17인치 알로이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내장 같은 경우에는 4.2인치 계기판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가죽 열선 핸들이 들어가 있고, 시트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고, 운전석에 10A 전동 시트, lumbar support 들어가 있고요. 동승석에 4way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고, 전좌석에 열선 시트, 뒷좌석에 고급형 armrest가 들어가 있고, 스키 스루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편의 장비 같은 경우에는 버튼 시동 스마트 키, paddle shift가 들어가 있고요. Dual full auto 에어컨, auto defog, 또 공기청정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 또 micro air filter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동식 파킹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는데 오토 홀드 기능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전방 후방 주차 거리 경고 시스템, 그리고 후방 모니터는 조향이 연동이 돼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기본적으로 12.3인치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8개의 스피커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프리미어의 기본 사양을 설명해 드렸고요. 네, 그랜저를 사시는 분은 대부분 프리미어 초이스 이상 등급을 삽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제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이죠. 제가 앞에서도 설명해 드렸지만 프리미엄은 기본으로도 통풍이 안 들어가 있고 선택 옵션으로도 넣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프리미어 초이스 같은 경우에는 앞좌석 통풍 들어가 있고 전동식 트렁크, 그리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프리미어 초이스 설명해 드렸고요. 네, 오늘 제가 견적을 받은 Exclusive trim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xclusive trim 정도 가면 웬만한 옵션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요 정도면은 그랜저의 품격을 충분히 느낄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프리미엄 기본 품목 외에 상당히 많은 옵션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반자율주행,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안전하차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진동 경고, 스티어링 휠, 그리고 외관 같은 경우에 18인치 알로이 휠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LED 방향 등이 뒤쪽에도 들어가 있고, 자외선 차단 유리, 그리고 이중 접합 참 유리가 이제 뒷도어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내장 같은 경우에는 인조가죽 감싸기 도어 트림이 들어가 있고요. 시트는 앞좌석 통풍, 운전석 자세 메모리 시스템, 요거는 이제 시트, steering wheel, outside mirror하고 연동이 되고, 그리고 스마트 자세 제어 2세대가 포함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운전석에 4way lumbar support 들어가 있고요. 또 운전석에 전동식 쿠션 익스텐션, 요건 허벅지를 받쳐주는 시트이기 때문에 상당히 자세를 편안하게 해주고 장거리 운전을 할 때 특히 도움을 줍니다. 상당히 많은 도움을 편안하게 유지를 시켜주죠. 그리고 이제 동승석 relax comfort 시트 들어가 있고요. 동승석에 2way lumbar support, 그리고 동승석 walk-in 스위치가 들어가 있고요.
편의 장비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 전동식 트렁크, 그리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 또 카드 타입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요. 후측방 모니터, 그리고 surround view 모니터, 후진 가이드 램프 전동식, tilt telescopic steering wheel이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에 수동식 도어 커튼, 또 뒷면 전동식 커튼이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에는 공조 연동 자동 제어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세 가지 옵션이 이제 들어가 있더라고요. 왜냐면은 오늘 제가 견적을 받은 것 같은 경우에 재고 할인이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있는 물량을 제가 견적을 받은 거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선택 옵션을 넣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빌트인 캡이 이제 들어가 있었고 플래티넘, 현대 스마트센스 2가 들어가 있는데요. 네, 빌트인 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장형 블랙박스 이제 59만 원이고요. 그리고 이제 플래티넘 같은 경우는 88만 원인데, 네, 플래티넘 같은 경우에는 이제 12.3인치 full LCD 계기판 클러스터가 들어가 있고요. 또 분위기를 돋궈주는 ambient mood lamp하고 터치식 공조 컨트롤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현대 스마트센스 2, 이건 반자율 주행인데 59만 원인데, 네, 현대 스마트센스 2, 그래서 이제 전방 충돌 방지 보조, cyclist 교차로 대항차도 이제 적용이 되고요. 또 고속도로 주행 보조, 그리고 이제 smart cruise control, stop and go 기능 들어가 있고, 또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그래서 안전 구간하고 곡선로에서도 구현이 됩니다. 네, 이렇게 익스클루시브 기본 trim에다가 빌트인 캡, 플래티넘, 현대 스마트센스 2가 들어가 있는 실제 견적서, 재고 할인이 들어가 있는 견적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실제 견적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이제 제가 어제 견적을 받은 건데요. 제가 이제 견적을 받을 때 전국적으로 재고 물량이 몇 대 없었고, 특히나 이제 익스클루시브 요거 한 대밖에 없었는데, 이 영상을 보시고 내가 꼭 5월 달에 그랜저를 사야 되겠다 이러신 분들은 꼭 오늘 가까운 대리점을 방문하셔가지고 뭐 상세 한번 견적을 받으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은 여기 보시면 이제 2.5 익스클루시브 견적을 받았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옵션은 세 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현대 스마트센스 2 플래티넘 빌트인 캡, 내장형 블랙박스가 들어가 있고요. 할인되는 게 무려 248만 원인데 바로 할인 내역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1월 재고 할인 2%, 그리고 기본 할인 3% 들어가고 현대 카드 세이브오토 50만 원이 이제 들어간 거고요. 상당히 할인이 좋죠. 그리고 이제 뭐 나머지 쭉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통닭을 시킬 때도 양념 반 후라이드 반을 시킵니다. 그래서 이제 할부 금액을 한 반 정도 잡았어요. 그래서 1830만 원을 60개월로 할부를 한번 계산해 봤는데 3.1%로 상당히 이제 금리가 낮습니다. 그래서 60개월 동안 매월 32만 9천 원을 납부하는 걸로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만나기 싫은데 또 만나야 될 친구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주위에도 꼭 한두 분 계시죠? 만나기 싫은데 1년에 한두 번은 꼭 만나야 되는 친구들, 이쯤에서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나기 싫은 친구 취득세 기타 잡비. 그래서 취득세 기타 잡비가 293만 원이 나와서 기본적으로 초기 비용이 인도금, 계약금, 그리고 이제 취득세 기타 잡비 합쳐가지고 2120만 원이 이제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제 60개월 동안 매월 32만 9천 원을 납부하는 걸로 나옵니다. 이렇게 실제 죄송합니다. 혀가 꼬였습니다. 실제 견적서를 설명해 드렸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제가 5월에 그랜저의 할인 조건하고 실제 할인을 받는 견적서를 설명해 드렸는데요. 제가 앞에서도 설명해 드렸지만은 그랜저는 우리나라 차량 가운데 수입차를 모두 포함해서 가장 많이 팔리는 단일 차종입니다. 그만큼 매력이 있고 차량이 좋다는 거겠죠. 그러나 지금 K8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옵션 대비 좋은 가성비하고 또 차량의 크기도 그랜저보다 커졌지만은 그래도 이 그랜저의 아성을 넘기는 쉽지 않을 거라 생각이 되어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랜저 지금 할인을 많이 좀 해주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그랜저가 이제 연식 변경이 돼서 상품성 개선 모델이 나옵니다. 그러나 새로 이제 연식 변경이 된 모델이 크게 달라지는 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랜저를 이 정도 할인을 받고 산다면 상당히 매력적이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은 개소세 혜택이 6월 달에 종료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6월 달까지 그랜저를 또 할인을 좀 많이 받고 산다면 상당히 좋은 구매를 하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laughs> 네. 제 영상이 많이 부족하고 제가 많이 버벅대지만 그래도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나이아가라 폭포 같은 힘을 줍니다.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멋진 모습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